폐경 이후 50대에서 70대 여성분들 중에 외음부 통증, 그러니까 질 입구나 요도 입구 근처 소음순 안쪽으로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죠. 움직일 때마다 옷에 쓸리기만 해도 아프고 남에게 속 시원히 얘기하기도 어렵고 겉으로는 멀쩡하니 가족들이 잘 알아주지도 않습니다. 통증으로 산부인과에 방문하면 네 가지 병명 중 적어도 하나 이상은 진단받는데요. 외음질 위축증, 외음전정염, 태선화, 질염입니다. 네 가지 중 하나만 해당하시는 분도 계시고 혹은 두 개 이상 해당되는 분도 계신데요. 병원마다 의사소견이나 검사 결과에 따라서 이 진단명이 다르기 때문에 환자 입장에서는 왜 가는 곳마다 병명이 다를까? 도대체 내 병은 뭘까? 헷갈릴 수밖에 없죠. 자, 이 병명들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볼게요. 갱년기 이후에 에스트로겐 분비가 줄면서 질 내부와 소음순 부위 피부가 얇아진 상태를 외음질 위축증이라고 합니다. 질 내부와 소음순 부위는 조직학적으로 유사한 점이 많아요. 둘 다 털이 없는 피부 조직으로 되어 있고 에스트로겐에 민감하게 반응하죠. 조금 과장된 표현이지만 소음순 부위는 바깥으로 노출된 질이다 라고 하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갱년기가 되면 부부관계 시에 질 안쪽이 건조해져서 통증을 느끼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에스트로겐은 질 내부와 소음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역할을 하죠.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 분비가 줄면서 질 안쪽이 건조해지니까 관계 시에 통증을 느끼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관계 시에만 통증을 느끼게 되고 점점 관계를 안 하게 되죠. 관계를 안 하니까 잘 몰랐는데 5년, 10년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바깥으로 노출된 소음순 피부도 점점 얇아져 가는 거예요. 질은 안쪽에 있으니까 관계를 안 하면 통증을 안 느끼지만 소음순 부위는 외부로 노출돼 있다 보니까 속옷에 자꾸 쓸리고 접촉하게 되잖아요. 얇아지고 약해져 있고 신경이 많아서 민감한 부위라서 작은 자극에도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이 상태를 외음질 위축이라는 병명으로 표현하죠. 외음부 피부 위축과 질 위축이 동시에 일어나니까 외음질 위축이라고 하는 거고요. 폐경 이후 외음부 통증이 있는 여성들은 이 외음질 위축이 기본으로 깔려있는 상태예요. 외음질 위축이 정확한 표현이긴 하지만 병원에선 여성 호르몬 부족 혹은 위축성 질염이라고 설명 듣기도 합니다. 이러한 통일되지 않는 표현 때문에 환자들은 더욱 혼란스러울 수 있죠.
외음부 통증 때문에 산부인과에 갔는데 질 분비물 검사를 해보고 균이 검출돼서 질염 진단만 받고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가임기, 즉 생리를 하고 있을 때의 질염 증상은 콧물 같은 염증성 질 분비물이 많이 나오고 이 때문에 냄새나 가려움을 동반하죠. 하지만 폐경 이후에는 세균이나 곰팡이가 검출되었다고 해도 질 분비물이 많이 나오는 경우는 드물어요. 아예 안 나오기도 하고 나오더라도 아주 소량으로 조금 묻어나오는 정도고요. 악취를 동반하는 경우도 드뭅니다. 이때 검출되는 균은 가드넬라나 유레아플라즈마 파붐 혹은 칸디다가 대부분인데요. 얘네는 원래 질 안에 살고 있는 잡균들이죠. 갱년기 이후 질이나 소음순 피부가 얇고 건조해지다 보니까 여기 살던 질 유산균들도 살기가 힘들어져서 숫자가 줄어듭니다. 유산균 숫자가 줄면 그 자리를 다른 잡균들이 차지하면서 숫자가 확 늘어나니까 검사해보면 잡균들이 나오는데요. 세균이 검출되었다고 해서 항생제 처방받아서 드시다가 외음부 통증은 전혀 차도가 없어서 한의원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히려 장기간 항생제 복용은 외음질 위축을 더욱 악화시키기만 하죠. 폐경 이후 여성도 악취나 가려움을 동반한 질 분비물 같은 질염 증상이 뚜렷하면 항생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딱히 질염 증상은 없고 외음질 위축 상태에서 외음부 통증이나 가려움 등이 있을 뿐인데 STD 검사에서 세균이나 곰팡이가 나왔다고 해서 질염으로 진단하고 항생제를 처방하는 게 맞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환자분도 그냥 질염으로 생각하고 계속 항생제 처방만 받다가 건조증만 더욱 심하게 된 상태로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질 입구 주변의 피부 부위를 전정이라고 합니다. 이 부위에 분포해 있는 감각신경들이 비정상적으로 예민해져서 약간의 접촉이나 자극에도 심한 통증을 느끼는 상태를 외음 전정염이라고 합니다. 외음 전정염은 주로 가임기 여성들에게 진단되긴 하지만 외음 질 위축이 있는 분들은 외음 전정염과 비슷한 증상으로 통증이 발생하기 때문에 폐경 이후 외음부 통증이 있는 분들이 외음 전정염 진단을 받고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통증을 느끼는 부위가 소음순 전체 부위로 퍼져 있다면 외음질 위축이고, 통증 부위가 질 입구 주변으로 한정되어 있고 그 부위가 약간 붉어져 있다면 외음 전정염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면봉으로 질 입구 부위를 눌러보면서 감별해 볼 수 있습니다. 증상들이 비슷비슷하고 또 면봉 테스트까지 하는 의사가 많지 않아서 외음 전정염으로 진단받고 오시는 폐경 이후 여성들도 간혹 보이죠.
외음부 피부가 얇아진 상태에서 염증이 났고 재발하는 과정에서 그 부위의 각질층이 비정상적으로 두꺼워지면서 가죽 같은 딱딱한 피부층으로 변하는 과정을 겪게 되는데요. 이것을 태선화라고 합니다. 태선화 부위는 만져보면 딱딱하고 색소도 침착돼서 그 부위가 어두워 보이죠. 뚜렷한 태선화는 누구나 알 수 있겠지만 애매한 정도에서는 의사도 감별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외음질 위축이 있는 분들 중에서 태선화 진단을 받고 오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종합해보면 폐경 후 여성들이 외음부 통증은 외음질 위축을 기본으로 하고 있지만 동반되는 증상에 따라서 여러 가지 병명으로 불릴 수 있어서 환자들은 혼란스러울 수 있다는 겁니다. 폐경 이후 외음부 통증이 쉽게 유발되는 조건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부신기능 저하입니다. 폐경 이후에는 난소 대신 부신에서 에스트로겐을 분비해주죠. 폐경 이후에도 질건조증 없이 잘 지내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이런 분들은 부신 기능이 좋아서 대체 에스트로겐 분비를 잘 하고 있다고 봐야겠죠. 반대로 부신 기능이 떨어져 있으면 에스트로겐 분비가 잘 안 되니까 외음부와 질이 쉽게 건조해집니다. 두 번째로 교감신경의 항진입니다. 오랫동안 스트레스로 교감신경이 항진된 여자분들은요, 통증을 느끼는 감각신경도 예민해져서 외음부 통증도 쉽게 느낍니다. 이분들은 갱년기 증상으로 심계항진, 불면증, 불안감, 두통 등을 동반하는 분들이 많죠. 세 번째로는 당뇨입니다. 당뇨 있는 여성분들은 에스트로겐 분비가 더 감소하고 피부가 세균 감염에 취약해지고 말초신경 손상도 쉽기 때문에 폐경 후 외음부 통증이 생길 위험성이 높습니다. 그럼 외음부 통증 개선에 도움되는 방법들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코코넛 오일은 보습작용과 항균작용이 동시에 있기 때문에 외음부 주변으로 발라주면 염증과 통증을 줄여주고 좀 더 부드럽게 유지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두 번째로 염증과 당뇨를 유발하는 음식들을 줄여야죠. 밀가루 음식, 설탕이 많이 들어간 달달한 음식, 그리고 트랜스지방이 들어가는 가공식품, 배달 음식을 끊다시피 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비타민C, 비타민 D, 비타민 A가 풍부한 음식을 드세요. 항염증 작용이 있는 비타민C는 하루 6g 이상 드시는 게 좋고요. 질벽을 부드럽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비타민 D, 비타민 A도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평소 생선 잘 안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 A, D와 함께 오메가3가 많이 들어있는 대구 간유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마, 구기자, 오미자 등이 도움될 수 있습니다. 음식이나 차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헐렁한 순면 속옷과 하의를 입어서 마찰을 최소화해야겠죠.
꽉 끼는 보정용 속옷이나 꼭 끼는 바지 안 됩니다. 자, 여섯 번째로 커피 과다 섭취는 부신 기능을 떨어뜨려서 에스트로겐 분비를 방해하니까 하루 한 잔만 드세요. 마지막으로는 샤워는 하루 한 번만 하시고 안으로는 씻지 말고 외음부만 가볍게 물로 씻어주세요. 부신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맞춤형 한약 처방과 질건조증을 개선하는 한방 질정으로 폐경 이후 외음부 통증을 치료하고 있는 김우성 한의사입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